안녕하십니까. 강원도 홍천에서 삼성마취통증의학과를 개업하고 있는 백승우 원장입니다.
네, 원장님, 홍천 이 군인들에게 꼭 지켜야 할 척추생활 백서.
네네. 뭐 다들 군생활 해보셔서 아시겠지만은 군생활 자체가 일단은 부동자세, 양반다리하고 부동자세, 이 자세가 무릎하고 허리에는 굉장히 안 좋습니다. 평지에 앉는 자세가 허리에도 부담이 되고 무릎에도 인대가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하는 자세, 그 자세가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그런 자세를 좀 피하셔야 되고, 만약에 이렇게 해서 허리가 많이 아프거나 무릎이 아팠을 때는 대부분 다 골반이 틀어졌거나 아니면 인대가 늘어난 질환이시기 때문에 반드시 병원에 오셔서 초기에 잡으셔야 됩니다. 골반이 틀어진 자세를 계속 유지하다 보면은 디스크로 발전할 거고, 무릎도 마찬가지로 인대가 늘어난 상태로 계속 유지를 하면은 연골이 딴 사람보다 훨씬 더 빨리 닿습니다. 근데 군대에서는 그거를 또 못 잡아내고 단순히 물리치료만 해라 그러시는데, 일단 그런 자세를 반드시 피해야 되고 그런 자세를 좀 개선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조금 매트리스 같은 것도 조금 두껍게 해주시고, 무릎을 많이 굽히는 자세, 그런 자세를 좀 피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대기 자세도 좀 편안하게 그렇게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다 이제 학교 생활 하시고 사회생활 하시다가 바로 군대를 오시는데요. 허리는 근육이랑 인대가 강화돼야지만 허리 통증이 훨씬 더 덜합니다. 특히 이제 엉덩이나 허벅지 근육이 튼실하신 분들은 허리가 많이 안 아픕니다. 군대 가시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대기 자세도 하셔야 되고 삽질도 해야 되고 허리 쓸 일이 많으신데, 군대 오시기 전에 엉덩이랑 허벅지 근육을 강화할 수 있는 운동을 조금 하고 오시면은 그러면 허리도 덜 아파지시고, 허리가 건강해지면 무릎이랑 발목도 건강해집니다. 허리가 견딜 수 있는 힘이 약해지면 그거를 다 무릎이랑 발목까지 전달하기 때문에 골반이 틀어지신 분 한쪽으로 분명히 무릎이랑 발목까지 분명히 부하가 와서 통증을 느끼기 때문에 골반이 틀어지신 분은 골반을 좀 잡는 치료를 하시고, 골반이 괜찮으신 분들은 엉덩이랑 허벅지 근육을 강화시켜서 허리 근력을 강화시켜서 건강한 병행생활을 할 수 있게끔 미리미리 준비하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건강한 군생활을 하시면 건강한 신체가 가장 중요합니다. 물론 군대에서도 이제 허리 운동 같은 거 열심히 하시고요. 내가 이제 체력 단련 하러 군대 왔다 생각하시고, 이건 노동이다 생각하지 마시고, 어떻게 삽질을 해야지 허리가 안 아픈지 고참들한테 열심히 잘 배워서 건강한 병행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